함수형 코딩 테스트 다섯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recursion에 대해서 두 번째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recursion에 대한 기본적인 말씀 드렸고요. 오늘은 그거보단 조금 어려운 얘기. 그래도 어쩌면 이건 참고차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알아야 되는 기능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왕 recursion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김에 조금 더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recursion은 기본적으로 base condition, 어떤 최소 문제를 다루는 기저 조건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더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쪼개는 recursive step으로 마무리가 돼요. 이 recursive step 단계에서 그 다음 다시 리커전 함수로 진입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마치 명령형 프로그래밍의 루프에서 주의해야 되는 무한 루프가 있듯이 재귀호출의 recursion의 경우에서도 이 base condition 조건을 잘못 넣는다거나 recursive step 처리를 잘못하게 되면 무한 루프와 비슷한 Stack Overflow 예외를 만나게 됩니다. 이거는 종료 조건 설정 잘못한 경우에 발생하기도 하고 아니면 실제로 실제 처리해야 될 단계 수가 너무 지나치게 많아서 스택의 한계에 부딪혀서 예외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이름이 익숙하시죠? 우리 구글과 함께 많이 검색하는 stackoverflow.com 사이트가 이제 이 예외를 이름을 착안해서 만든 것 같고요. 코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factorial을 recursion으로 구성한 함수가 있고요. 얘가 이제 일부러 의도적으로 예외를 내볼게요. N이 사실 0일 때까지만 처리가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에러가 납니다. 넣어보죠. Stack Overflow 에러가 나죠. 이게 뭐냐면 스택 프레임도 보면 계속 똑같은 데서 반복을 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난 거냐면 마이너스 1이 들어가는 순간 n이 지금 0이 아니기 때문에 아래 구문으로 들어가고 마이너스 1 곱하기 rfact 마이너스 2가 호출이 된 거죠. 2부터 계속 음수를 향해서 늘어나기 때문에 계속 음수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base 조건을 끝까지 만나질 않아요. 그래서 만나질 않고 계속 무한 반복되는, 그러다가 이제 함수를 다룰 수 있는 스택의 영역의 한계에 부딪혀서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마이너스 1이 원하는 값은 아니기 때문에 입력을 잘못한 거죠. 근데 이제 제대로 프로그램을 짠다면 이제 여기서 입력값 검증을 한다거나 여기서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단순하게는 이렇게라도 처리를 해야 적어도 예외는 안 나겠죠. 근데 뭐 이거는 불확실하지, 정확하지 않은 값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딘가에서 예외를 내던 검사를 하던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쨌건 여기서 보이고자 하는 건 프로그램의 정확성보다는 잘못 조건을 설정했을 때 이런 Stack Overflow 예외가 날 수 있다, 에러가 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고요. 문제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또 한 가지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프로그램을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recursion과는 관계가 없는 설명인데요. int, int, int를 하게 되면 11 factorial, 12 factorial, 13 factorial 나오는데 이 숫자가 뭐 지금 봐선 잘 모르겠지만 제가 미리 찾아본 결과에 따르면 이 값이 실제 값과 달라요. 여기 위키페디아에 있는 12 factorial은 479 어쩌고저쩌고고 13은 627인데 479 다음에 62가 아니고 1932로 다르죠. 지금 얘랑 얘랑 전혀 다른 값이 나왔어요. 이건 뭐냐면 integer 범위를 넘은 거예요. 32비트 숫자 넘은 거죠. 뭐 다들 아시는 거니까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고 bigint로 바꿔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그 다음 과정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를 들면 256까지 처리를 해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굉장히 큰 수가 나오죠. 256까지. 아마 위키페디아 문서에서도 256까지는 이제 뭐 10의 지수로 표현을 해서 뭔가 숫자가 있긴 한데 어려운 수가 나온 것 같고요. 한 450 해볼까요? 450 하면 173으로 시작하는지 보면 되잖아요. 450. 네, 173으로 시작하네요. 뭔가 비슷하게 맞는 값인 것 같아요. 1024 한번 해보죠. Rfact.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얘도 괜찮고 8192 뺑. 이게 뭐냐면 이 factorial 함수는 지금 n만큼 계속 중첩 호출이 되기 때문에 함수의 스택 프레임이 계속 n개만큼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약 4096개와 8192개 사이에 스택 프레임의 한 개에 다다른 거죠. 이게 스택이 아마 프레임 사이즈가 정해져 있을 거고 프레임 크기가 정해져 있겠죠. 크기가 정해져 있고, 아니 그 전체 메모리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호출할 때마다 bigint에 해당하는 값을 보관하기 위한 뭔가 이 영역, 이 함수 호출 하나의 영역에서 보관하기 위한 스택 영역만큼이 계속 늘어날 텐데 늘어나다가 그 영역을 뛰어넘는 순간 에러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귀 호출의 깊이가 너무 깊어질 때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꼬리 호출 최적화를 이용하게 할 수 있어요. TCO라고도 하고요. Tail Call Optimization이라고 해서 꼬리 호출을 최적화하는 무언가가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재귀 호출 후에 더 할 일이 없는 경우, 즉 재귀 함수의 마지막 평가가 최종 재귀 호출인 경우에는 컴파일러가 이걸 보고 풀어서 반복문 처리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재귀 호출이 아니고 내부적으로는 사실 반복문으로 돌게 돼요. 반복문으로 돌게 되면 성능도 좋고 Stack Overflow 예외도 발생하지 않고 계속 원하는 깊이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이게 재귀 호출 후에 뭔가를 해야 된다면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컴파일러가 이거를 처리할 수 없고 스택에 계산 중인 값을 남겨놔야 합니다. 그래서 방금 같은 Stack Overflow가 발생하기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가 뭐 컨테스트 문제를 푼다거나 할 때도 이 Stack Overflow 만날 만큼 깊이 있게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재귀 단계가 그렇게까지 깊이 들어가는 문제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면, 아니면 실무에서 그런 경우가 있다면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재귀 호출을 재귀 호출로 처리를 하되 꼬리 호출 방식으로 전환을 하면 TCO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cursion에서 재귀 호출에 진입하는 계산식의 결과가 전체 함수의 결과 자체가 될 수 있도록 바꿔주는 요령이 가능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면 사실 recursion이 제일 우아한데요. 우아한 방식에서 약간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tail call을 겨냥한 factorial 함수를 새로 만들었고요. 시그네처는 똑같아요. 그래서 fact bigint를 받아서 bigint output을 줄 건데 내부에 실제로 recursion으로 일을 하는 보조 함수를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tail recursive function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annotation 붙여서 컴파일러한테도 나 이거 반드시 tail recursion으로 하는 거니까 검사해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비슷한 시그네처로 시작하는데 accumulator라는 내가 곱해야 되는, 누적해서 계산하고 있어야 되는 값을 파라미터로 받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n이 1일 때, 0일 때인가요? 0일 때로 해야 되나요? 0일 때는 acc를 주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n보다 마이너스 1로 줄여드는데 여기 accumulator에서 곱한 값을 아예 넘기는 거예요. 이게 위에 실제 원래 recursion과 다른 점은 뭐냐면 N을 곱하는 부분이 recursion의 결과 밖에 있느냐 아니면 안에 있느냐의 차이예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 이 경우에는 r을 곱해야 되는 게 나중에 있고 rfact를 처리하는 부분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함수를 호출하는 과정에서의 내가 현재 처리하고 있는 n에 대한 스택 프레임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rfact n-1이 호출된 결과가 돌아 나왔을 때 아, 내가 갖고 있던 n과 곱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고 계산한 다음에 다시 그 스택 프레임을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내가 함수에 들어갔다 나온 다음에 할 게 없어요. 그 자체를 반환하고 끝나는 거예요. else 다음에 뭐 곱하는 것도 없고 이 f를 가져와서 그 자체를 반환하는 거죠. 이게 이제 꼬리 부분에 있는 재귀 호출이고 얘는 컴파일러가 최적화를 할 수가 있어요. 스택 프레임 없이 그냥 바로 이걸 풀어서 끝내버리는 거예요. 이건 다 뭐 실제 컴파일러 만드시는 분들이 하는 내용이고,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이걸 꺼낸 다음에 뭔가 어떤 일을 하지 않게끔 이 앞에서 일을 끝내버리는 거죠. N을 ACC에 곱하고 ACC라는 보조 변수를 토대로 이걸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한 거예요. 그래서 tfact 내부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ACC1을 두고 n으로 시작해서 이 tail recursive function으로 recursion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8192에서 에러가 났었나요? 4096과 8192 사이에서 났었죠? 그런데 문제없이 4096을 넘어 8192도 끝났고요. 심지어 32768도 문제없이 돼요. 이건 내부적으로 이제 iteration 처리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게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잘 문제를 풀기에는 가장 우아하게 보이고요. 정 부득이하게 한다면 이렇게 풀어서 처리하거나 아니면 iteration으로 바꾼다거나 하는 방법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recursion을 토대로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리스트 설명하고 계속 또 차차 설명해 나갈 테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마음에 드신 부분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